히스기야의 국난 극복 열왕기하 십구 장 일 절에서 삼십칠 절. 당시 세계를 호령하던 앗수르 왕 산헤립이 모든 나라와 그 신들을 자기 발 아래 둘 수 있다고 큰소리쳤다. 앗수르의 선전포고로 위기에 처한 히스기야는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어 하나님 앞에 겸비했다. 그리고 하나님 성권을 찾았다. 이것은 바로 위기에 처한 자나 고난받는 자가 취할 첫 번째 자세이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당신을 찾는 자를 버리시지 않기 때문이다. 당시 선지자의 예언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었다. 따라서 히스기야가 이사야 선지자에게 기도를 부탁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알아보기 위함이었다. 이처럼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말씀에 충실히 따르고자 했다. 우리 성도들도 어떠한 어려움이 닥쳐오더라도 낙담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하여 그 말씀에 의지해야 한다. 유다의 사십육 성읍이 앗수르에 점령당하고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유다 백성들까지 망하면 이스라엘 십이 지파는 세계 가운데 유리하는 백성이 될 것이다. 그리고 어쩌면 다윗의 왕위를 영원히 이어주겠다고 하셨던 하나님의 언약이 파기될지도 모를 위기에 처하게 된다. 따라서 히스기야는 이러한 위기의식을 가지고 남은 자라는 말을 덧붙였던 것이다. 뿐만 아니라 그는 하나님께서 그 남은 자를 버리지 않을 것이라는 언약적인 신앙을 가졌다. 앗수르 왕은 히스기야의 신앙에 대해 공격한다. 그가 이렇게 공격하는 이유는 히스기야가 군사력의 절대적인 열세에도 불구하고 오직 여호와 신앙을 가지고 끝까지 항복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히스기야가 신앙을 버리기만 한다면 앗수르 왕은 아무 희생을 치르지 않고 예루살렘을 점령하여 다르하가 구스의 왕와의 전투에 전병력을 집중시키어 애굽에서 피할 수 없는 전쟁을 마무리하고자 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에게 말씀하신다. 앗수르가 예루살렘을 향해 화살 한번 쓰지 못하고 퇴각할 것을 가리킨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환난날에 당신의 백성에게 피난처와 안전하게 피할 바위가 되어주신다. 예루살렘의 구원은 유다 백성이나 히스기야의 공로에 의해서가 아니고 오직 하나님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 베푸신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는 제일의 목적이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모든 피조물들이 당신에게 영광 돌리기를 바라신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삼십오 절 산헤립은 그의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 두 아들에 의해 살해당한다.